대박이다. 와.
왜?
이상한 DM 온 여자 있거든? 카톡 왔다. 와.
카톡이 왔다고? 뭔데? 카톡을 어떻게 알아?
이거 나한테.
근데 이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감옥에 가야 되는 일이야. 콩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이야.
이거 범죄 맞지? 왜냐면 나한테 욕도 했었어.
아, 이거는 무조건 청주교도소야.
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심했나?
번호 딱.
안녕하세요. 혹시 뀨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저요?
네.
어? 구독자.
네, 팬이에요.
아, 진짜요? 네, 당연히 찍어드려요. 아, 네.
저 잠깐 앉아도 돼요?
네, 여기요? 괜찮아?
어? 네.
네, 괜찮아요.
근데 오빠, 저 DM 보냈는데 네, 오빠가 답장 안 해주셔서.
네. 아, 저한테요? 어? 아닌데 저 일일이 다 답장해드리는데? 어떤 거예요?
저 이거 섹시 좀,
아이디가? 어? 아, 이분이세요?
네.
우와.
왜 오빠 답장 안 했어요? 진짜 팬이에요.
아, 진짜 맞아요?
네?
맞아요, 본인?
네, 맞아요. 제가 보낸 거.
아, 근데, 아까 그 사람, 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?
형이 아까 나한테 보여준 거 그 사람 아니야?
근데 오빠 답장을 좀 안 해주셔가지고 진짜 팬이거든요.
아, 네, 제가 막, 아, 진짜요?
그 사람 맞죠? 이거 그 막 집 앞에
내가 너한테 말하는 사람 아니야. 내가 너한테 말하는 사람 아니야.
옷 색깔 알고 그쵸? 맞죠?
내가 너한테 말하는,
맞죠?
네, 제가 너무 팬이, 죄송해요.
아니요. 근데 저는 좀, 왜냐면 저는 신기했어요. 그냥 저를 이렇게 제가 뭐 입었는지 아시고 이런.